경기도남부 지역장애인보건의료센터 시각장애인 운동 프로그램을 소개드립니다. 시각장애인에게 운동이 필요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시각장애인은 시력상실로 인한 움직임 제한, 신체활동의 경험 부족으로 인한 비만, 상지허약, 비정상적 보행, 근골격계 질환이 발생하기에 시각장애인 운동 프로그램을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프로그램 기획 과정에서 경기도 시각장애인 복지관과 협약을 체결하고 안산시, 시흥시지회와 사전회의 및 전문가 자문회의, 운동 프로그램 매뉴얼 개발 회의를 진행했습니다. 시동 프로그램은 시각장애인을 위한 근력, 균형, 유산소, 자세 교정 운동을 통해 운동의 즐거움과 자신감을 키우는 프로그램입니다. 이제 운동에 시동을 걸어볼까요? 프로그램 시행 전 사전평가를 진행했습니다. 일 주차 근력 운동을 진행했습니다. 이 주차 자세 교정 운동을 진행했습니다. 삼 주차 운동 전 스트레칭을 진행했습니다. 사 주차 근력 운동과 전신 스트레칭을 진행했습니다. 오 주차 균형 운동을 진행했습니다. 육 주차 앉아서 유산소 운동을 진행했습니다. 칠 주차 몸통 근육 근력 운동을 진행했습니다. 팔 주차 균형 운동과 자세 교정 운동을 진행했습니다. 구 주차 프로그램 사후평가를 진행했습니다. 시동 프로그램 안산시 지회와 시흥시 수료식을 진행했습니다. 구 주 동안 열여섯 명의 시각장애인 참가자들이 물리치료사와 함께 스트레칭, 근력운동, 균형운동, 유산소 운동에 열정적으로 참여하며 꾸준히 운동을 진행했습니다. 사전 사후 평가 결과 자기효능감, 균형, 악력, 하지근력에서 모두 긍정적인 향상을 보였으며 운동의 효과를 체감할 수 있었습니다.
다시 넷,
이번 시동 시각장애인 운동 프로그램을 통해 참가자들이 운동의 즐거움을 느끼고 향후 운동을 지속할 수 있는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다시 다섯. 한 번 더 왼쪽.
다음은 시동 프로그램 참가자와 물리치료사 인터뷰입니다.
몇 가지 동작은 좀 알고도 티비를 통해서 알고 있었기도 했지만 직접 이렇게 여럿이 같이 누워서 해보니까 되게 좋았고 저한테는 도움이 많이 됐어요. 네, 그런 느낌이었어요. 안전성을 고려해서 누워서 하는 운동, 어, 의자 잡고 서서 하는 운동. 그래서 때로는 한편으로는 너무 좀 단순하지 않나 싶은 생각도 했었지만, 아, 좀 안전성을 고려해서 했나 보구나 싶은 생각도 있었어요. 저희는 어, 이렇게 외출이라든가 뭐 헬스장에 가서 운동을 한다든가 모든 면에서 약간 제약이 있는데, 그래도 이런 거를 이렇게 누워서라도 이렇게 해서 근력 운동, 유산소 운동을 할 수 있게 해줘서 그래도 쭉 했으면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바쁘신 시간임에도 저희들을 위해서 이렇게 시각장애인들을 위해서 시간을 내주시고 열, 열성적으로 자상하게 세심하게 가르쳐 주시고 보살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또 저희도 이거를, 이거를 계기로 좀 더 건강하게 이렇게 스트레칭 하면서 그렇게 잘 지냈으면 합니다.
네, 지금 뭐 구 주, 어, 평가 포함해서 구 주 동안의 프로그램에 참여하게 됐는데, 어, 굉장히 뜻, 뜻깊은 시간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시각장애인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저희 운동 프로그램을 통해서 좀 도움이 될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운동을 준비를 좀 했고요. 어, 뭐 그냥 집에만 많이 계셨던 분들이 조금 다이나믹하게 운동을 하시려다 보니까 안 쓰던 근육들을 좀 많이 쓰는 부분들이 좀 생겨서 어, 많이 근육에 쥐도 나시고 근육통도 많이 생기고, 어, 하셨던 부분들이 있었는데, 어, 지금 같은 경우에는 운동을 하더라도 크게 근육통도 없으시고, 어, 균형 능력이 특히나 좀 많이 좋아졌다는 게 눈에 띄게 보이는 부분들이 좀 보였습니다.
시동 시각장애인 운동 프로그램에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열정과 참여가 큰 힘이 되었습니다.